안녕하세요. 전 네모 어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하트 봉투를 접어봤어요. 하트 봉투는 메시지 봉투를 담을 수 있고 편지지를 담을 수 있는 봉투인데요. 봉투를 접으러 가볼까요? 고고! 저는 파란 색깔을 준비했어요. 파란색이 나오도록 하려면 파란색이 뒷면 바닥에 가도록 놓으면 돼요. 그럼 접기 시작할까요? 네모 네모를 접어주세요. 다 접었으면 한쪽만 대문 접기 같은 걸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방향을 돌리시고 이 선에 맞춰서 이 선이 이쪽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펴주세요. 이쪽도 똑같이 이쪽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 이 상태에서 이 주름이 벌어졌죠? 그대로 상관없이 여기가 그냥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 남은 게 불편하시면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거는 그냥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럼 하트 봉투 완성! 잘 접어보셨나요? 오늘도 재밌으셨다면 다음에 만나요. 안녕!